미국의 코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충격적인 행보로 이 코인들이 무려 삼백 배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최근 미국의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암호화폐와 관련된 엄청난 행보를 보이며 트럼프와 접점이 있는 코인들이 폭발적인 성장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트럼프 일가는 디파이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지분을 절반 이상 확보하며 실질적인 주도권을 가졌고, 이는 트럼프가 암호화폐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더해서 트럼프 정부는 미국 기반 암호화폐에 대해 세금 면제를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으며, 이와 관련하여 최근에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행보도 드러내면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지난 일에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원을 출시한다고 알려지며 주목받았는데요. 특히 백악관 암호화폐 행사에서 미국의 재무부 장관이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를 유지하기 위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것이라 언급하고, 에스이씨의 새 위원장인 친암호화폐 인사 폴 애킨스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인 리저브라이트의 컨설턴트로 활동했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이후 리저브라이트의 가격이 하루 만에 백칠십 퍼센트 급등하기도 했죠. 또한 최근 스테이블 코인의 시총 규모가 삼백사십조 원을 돌파하며 역대 최고점을 경신했다는 소식도 전해져 미국 정부와 스테이블 코인 관련 행보가 조명되어 앞으로 강력한 성장을 하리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더해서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실물자산 토큰인 RWA 메타 역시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와 연결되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실물자산 토큰 메타의 대표 코인인 온도파이낸스를 매수하여 신고점을 기록했고, 얼마 전에는 트럼프의 장남이 온도파이낸스가 주최한 행사에 참석해 가상화폐가 미국 패권의 미래라는 발언을 하면서 자산 토큰화 관련 메타가 주목받는 바탕을 마련했죠. 또한 미국 정부가 금 토큰화를 추진하는 방안을 논의한다고 전해지면서 암호화폐에 이익이 될 것이라는 의견도 공유되었고, 이를 바탕으로 RWA 메타의 성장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디파이 메타에 대해서도 트럼프 관련 프로젝트가 긍정적인 행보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트럼프 관련 프로젝트가 주요 디파이 코인인 에이브와 에테나를 매수하며 강세를 불러온 것은 물론 블록체인인 세이도 매수하면서 단기간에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데 영향을 미쳤고, 얼마 전에는 암호화폐 규제를 담당하는 에스이씨가 디파이와 관련된 규제 완화를 발표하며 디파이 관련 규정을 폐지하는 결의안도 통과되었기에 디파이 생태계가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죠. 게다가 밈코인 메타 또한 트럼프의 직접적인 언급으로 인해 강력한 상승을 보였는데요. 먼저 본인의 공식 밈코인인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트럼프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지지하는 글을 공유하며 트럼프 코인의 가격이 단기 강세를 보였고, 트럼프 코인이 트럼프의 엔에프티 사업하고 연관되어 있다는 외신 기사가 조명된 적이 있어 엔에프티 가격이 칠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더해서 트럼프의 지적재산권을 관리하는 기업이 엔에프티와 메타버스에 활용할 수 있다는 트럼프 상표를 출원했다고 알려졌으며, 에스이씨가 엔에프티 관련 규제 완화를 기대할 수 있는 입장을 제시해 엔에프티 생태계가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죠. 더불어 트럼프 코인과 함께 도지코인과 봉크를 기반으로 하는 이티에프가 신청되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에스이씨가 밈코인에 대한 규제 완화를 기대할 수 있다는 발표도 했다 보니 밈코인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를 토대로 밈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된다면 밈코인 생태계의 대규모 자본이 유입되면서 밈코인의 강세를 불러오리라 예상할 수 있겠죠. 정리하자면 트럼프의 최근 코인 관련 행보로 인해 스테이블 코인, 실물자산 토큰, 디파이, 밈코인 메타가 엄청난 주목을 받아 크게 성장하리라 예상할 수 있고, 마침 이 다섯 가지 코인들이 트럼프와 관련하여 높은 잠재력을 지녔기에 앞으로 크게 성장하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